양 엄청 많은데? 잠깐 옆으로 이렇게 골목으로 들어오면 해시태그 경인여대, 해시태그 맛집.
다른 학과 학생들이 이제 저희 학과 학생들한테.
안녕하세요.
뷰티 스킨케어 가요.
<laughs> 오늘은 저희가 학교 공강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 학교 주변의 맛집을 좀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을 소개할 거예요.
한번 같이 가볼까요? 저 배고파요.
저도 배고파요, 예림씨.
<laughs> 먼저 이렇게 학교를 나오면 바로 앞에 저기 민트 색깔 카페 보이시죠? 여기가 저희 마카롱 맛집이에요.
맛집이에요.
진짜.
여기 많이 가고 안에 되게 이쁘게 돼 있어서 인스타 감성으로 찍기도 괜찮아요.
그 다음은
네, 가빈. 가빈은 돈가스 맛집으로 사람들 많이 가요.
여기는 분식집이 또 있고요. 훈이네라고 분식집이 있고, 급할 때 저 문구점도 <laughs> 많이 가고, 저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만리장성인데 진짜 맛있어요.
<laughs>
해장이 최고예요.
해장으로 맛있어요.
저기 퀸하우스라고 보이는데 저 카페는 진짜 가성비 최고.
맞아요.
컵밥, 샌드위치 맛집이에요.
뭐 각종 음료
잠깐 옆으로 이렇게 골목으로 들어오면 막둥이 김밥이라고 분식집이 하나 더 있어요. 근데 사실 여기를 제일 많이 가긴 하는데 오늘은 파스타를 먹으러 갈 거예요. 도착!
했습니다.
아, 배고파! 저희 가게에 들어왔는데요. <laughs> 연재씨는 뭐? <laughs>
저는 메뉴판 한번 쓱 보여드리면 엄청 가격이 착해요.
진짜 여기가 학교 주변 맛집이에요.
가성비 맛집이에요. 저는 알리오 올리오를 먹겠습니다.
오.
예림 씨는요?
전 아직 고민 안 했기 때문에 <laughs> 더 보겠습니다. <laughs> 사장님이 파스타를 열정적으로 만들고 계세요. 진짜 친절하시고 진짜 맛있게 하십니다. 아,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 양 엄청 많은데? 맛있겠다.
맛있겠다.
진짜 너무 배불러요.
진짜로.
저희 파스타를 6,900원에
빵을 추가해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먹었어요. 가성비가. 저 이제 여자라면
식후땡.
식후땡으로 우리 그거 카페에 갈까?
카페 갈까요?
<laughs> 가볼게요. 아, 지금 카페에 올라왔어요.
좀 힘드네요. 여름이라 그런지.
여기 카페가 마카롱 진짜 맛있어서 먹으려고 왔어요. 아, 우리 진짜 여대 앞에는 먹을 때 이렇게 많다니.
너무 좋아. 얼굴 너무 클로즈업 된 것 같아요.
멀리! <laughs> 바로 여긴데요. 여기는 이렇게 돌면 학교가 바로 앞에 있는 카페예요. 민트색 카페고 카페 이름은 이렇게 돼 있는데 저희 민트 카페라고 많이 불러요.
음.
마카롱.
진짜 뚱카롱. 마카롱가 음료가 나왔어. 오, 감성인데?
인스타감.
해시태그 경인여대 해시태그 맛집.
오늘 어떠셨어요? 오랜만에 학교 오니까.
방학하고 와서 너무 좋아요.
아니, 오랜만에 학교 와서 밥 먹은 거잖아요.
근데 저는 학교 음식이 가끔 그리울 때 있어요. 친구들이랑 단톡방에 학교 앞에 거기 짬뽕우동 먹고 싶지 않냐, 마카롱 먹고 싶지 않냐 이런 말 진짜 많이 하거든요. 네, 좋아. 이제 연재 씨 저희 취업을 앞두고 있잖아요.
맞아요.
뭔가 기분이 어때요?
저는 이제 졸업반이기 때문에 학교 올 일 더 남지 않았는데도 또 코로나라는 특수 상황 때문에 더 학교를 못 오니까 너무 아쉬울 것 같아요. 이 너무 추억이 없어요. 올해 너무. 신입생 여러분은 내년에 정말 많은 추억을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진짜 저희 학교가 코로나만 아니어도 진짜 너무 좋은 게 많거든요.
맞아.
사실 축제도 그렇고.
아, 그리고 저는 신입생 때 이제 막 학교에서 시켜 먹고 막 그러고 싶었는데 저희 학과는 특성상 실습실에서는 시켜 먹을 순 없어요. 음식을 시켜 먹을 수가 없어요. 막 베드 위에서.
근데 이제 밖에서 테라스에서도 먹고, 저는 그게 제일 기억에 나거든요.
응.
축제 때 저는 네일 아트 부스에 있었는데 다른 학과 학생들이 이제 저희 학과 학생들한테 네일 아트를 받잖아요. 막 칭찬을 엄청 해주시는 거예요. 너무 잘한다, 너무 예쁘다.
음.
그렇대. 그리고 저희는 또 인천에 이제 취업 박람회라던가 이런 데도 다 봉사 나갔거든요. 헤나랑 네일 아트 하러. 그런 거 보면 진짜 저희 재능을 여러 사람들한테 나눌 수 있다는 게 저는 일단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 피부, 메이크업, 네일 아트 세 가지를 배울 수 있으니까.
또 카톡으로 요즘 코로나가 위험한지라 카톡으로 교수님이 이제 엄청 상담도 많이 해주세요. 어디로 취업하고 싶은지 이런 것도 세심하게 진짜 한 명 한 명 다 신경 써주시고, 오랜만에 학교 갔는데도 연재야 예린아 이렇게 안녕 하는 것처럼 교수님들이 진짜 학생들 한 명 한 명 놓치지 않으시려고 진짜 신경 많이 써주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번 학기에는 좀 아쉽지만 좋았어요. 그래도.
저도 학교에 많이 오래 추억을 못 만든 것 같아 좀 아쉽긴 하지만 작년에 많이 만들었었기 때문에
연지 씨는 2학기 때 뭔가 바람이나 하고 싶은 거 있어요? 학교에?
저는 학교에서 애들하고 마지막으로 아, 졸업식을 제대로 할지 모르겠지만 졸업사진 정도는 제대로 찍고 싶어요. 애들하고 밖에서.
저희 학교 진짜 야경이 진짜 미쳤어요.
맞아요.
그 벚꽃이 진짜 미쳤어요.
그리고 산은 뒤로 있으니까 되게 찍으면 이쁠 것 같아서 애들하고 졸업사진을 한번 제대로 찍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저는 빨리 실습해서 얼굴 관리받고 <laughs> 싶은 거예요.
예, 이러면 안 돼요, 이게 진짜. <laughs>
진짜. 그리고 학교에서 지금 수업 배우는 내용에 저희는 대부분이 실기잖아요. 직접 해봐야 되는 것들이잖아요. 근데 못 그러고 이제 강의 영상만 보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어서 2학기 때는 좀 상호로 좀 실습하면서 친구들이랑 더 시간도 많이 보내고 약간 어색해졌단 말이에요, 지금.
하나도 어색하지 않아요. <laughs> 그리고 신입생 여러분들 아무래도 더 혼자서 연습을 하시고 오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못 하실 수도 있겠지만 확실히 연습하시고 온 분들하고 안 온 학생들하고 정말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지금 그리고 이제 9월, 10월이면 수시 입시 기간이잖아요. 네, 그것 때문에 진로에 대해서 진짜 고민 많이 하고 계실 텐데 저는 진짜 미용에 관심 있고 네일 아트 하고 싶고 메이크업 하고 싶고 피부 미용 하고 싶고 어떤 걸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미용에 관심이 있다.
아니면 아직 길을 못 정했거나.
저는 진짜 저희 학교 오면 너무 추천해요. 진짜 저도 원래 나는 메이크업이 좋은지 피부 미용이 좋은지 몰랐는데 저는 여기 와서 저는 완전히 피부 미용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고 진짜 생각보다 선택의 폭이 너무 넓어요. 근데 여기 오면 진짜 좀 혼자 고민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만약에 입시를 고민하시는 친구들이 있으면 저희 영상을 <laughs> 보신다면 꼭 보셨으면 좋겠는데 이게 저 진짜 열심히 찍고 있는 거거든요.
맞아요.
저희 두 번째 찍고 있는.
여러분, 저희 진짜 한여름에
<laughs> 네.
정말 더 많은 정보를 드리고 싶어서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는데 부족한 감이 또 많이 있는 영상이겠지만 재밌게 봐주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저 근데 돌발 질문하고 싶어요.
뭐요?
<laughs> 저희 학교가 과가 미용과잖아요. 근데 미용과 학교가 있는 학교가 진짜 많잖아요.
네.
근데 연지 씨는 다른 학교랑 저희 학교랑 다른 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정말 아시죠? 이런 애들. 저희 학교는 솔직히 통합으로 많이 돼 있는 데가 많이 있지 않아요. 보통 네일 아트, 헤어, 메이크업, 피부 네 가지로 많이 나뉘거든요. 근데 저희는 헤어랑 피부 미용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고 그 피부 미용 안에 네일 아트, 메이크업이 있는 거예요.
네일 아트?
그래서 그건 좋은 것 같고 또 저희는 아이벨 헤어과라고 엄청 정말 헤어과가 되게 피부 미용과만큼 잘 돼 있어요. 아시죠? 저희 과 바로 옆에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거를 보면 저희 학교가 더 시스템이 되게 잘 돼 있지 않나. 그 학생들에게 그렇게 좋은 제품과 그런 거 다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해주시니까 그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 맞아. 그건 진짜 좋다.
기기도 그때 저희가 영상 1에서 보여드렸지만 정말 많고 부족함 없이 재료를 쓸 수 있지 않을까.
저는 미용학교를 고등학교를 3년 다니고 와서 재료비를 다시 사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이 엄청 있었거든요. 이게 미용 재료가 만만치 않잖아요, 돈이.
맞아요.
근데 오니까 그냥 개개인 정말 개인적인 준비물 있잖아요. 위생적인 거는 자기가 쓰고 다른 것들은 다 제공해 주시는데 그게 진짜 보면 다 브랜드가 비싼 브랜드더라고요. 그런 것도 너무 좋고 그냥 기기 실습 같은 거 함부로 편히 어디서 못 해보는 것들을 직접 해보면 나중에 피부과에 가도 어? 저거 내가 써봤던 건데?
맞아.
약간 이런. 그리고 기기는 자칫 잘못 사용하면 막 스파크 나고 진짜 위험한 건데 정확히 배우면 좀 똑똑해진 <laughs> 기분?
트러블 날 수도 있고. 그래서 저는 팩을 정말 여러 종류로 해볼 수 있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저는 원래 이렇게 수영을 좀 좋아하는 편이었는데 몇몇 친구들이 막 저도 솔직히 입학하기 전에 엄청 걱정했어요. 아니 학교에서 어떻게 수영을 하지? 막 이랬는데 정말 투덜거리는 애들이 반이었거든요. 아, 나 수영 안 해. 아, 나 수영 안 해. 이런.
맞아.
근데 결국엔 다 너무 재밌게 하는 거예요. 물에서. 진짜 한 명도 빠짐없이.
저희 수영도 있고 볼링, 골프 되게 많아요.
볼링장도 있고 골프장도 있고 다양한 교양.
GX장도 있어요. 운동하고 싶은 사람들 와서 운동해도 돼요.
그래서 저는 그런 점이 좋고 저희 학교 장점을 갑자기 생각하려니까 너무 많아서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리고 수영장 있는 학교가 진짜 많지 않아요, 여러분. 진짜 생각보다 수영장 있는 학교가 많지 않은데 수영 배울 수 있는 거 정말 좋은 점인 것 같아요. 수영은 진짜 배워두면 좋은 거니까 저희 또 필수 과목이거든요. 피부 미용과는. 그러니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입시를 고민하시는 친구들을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영상 찾아뵀는데 부족한 점이 많지만
재밌게 봐주셨을 거라 생각하고.
그리고 저희 뷰티 스킨케어과 진짜 많이 좋아해주세요. 안녕.
안녕.